요즘 힘든 일상 속에서 로또 당첨의 희망을 간절히 품고 계신가요? 오늘은 10월 19일에 있을 1142회차 로또에서 당첨 확률이 높은 행운의 번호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로또 1등 당첨을 희망하지만 현실은 5등 당첨도 쉽지 않은데요. 그 이유가 로또를 구매하시는 많은 분들이 잘못된 방법으로 번호를 조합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실수로 무작위로 아무 번호나 선택하는 것입니다. 로또는 당첨 확률 800만 분의 1의 확률 게임으로 아무 번호나 선택해서는 절대 당첨될 수 없습니다. 기존의 당첨 통계를 분석해서 통계적으로 당첨 확률이 높은 번호를 선택해야 합니다. 실제 로또 공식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자료를 봐도 당첨이 더 잘 되는 번호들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번호를 기출번호라고 부릅니다. 또한 당첨일의 풍수와 본인의 사주학적 기운이 잘 어우러져 당첨 확률이 높은 번호가 있습니다. 길몽을 꾸고 나서 복권을 샀더니 1등에 당첨됐다는 후기를 들어본 적 있으시죠? 풍수적으로 당첨 확률이 높은 번호와 날짜에 로또를 구매하면 당첨 확률을 훨씬 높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실수로 연속된 번호만 고르는 것입니다. 실제로 1부터 6을 순서대로 구매한 분들이 매회차 10,000명 이상 된다고 하는데요. 연속된 번호를 찍는 것은 거의 당첨될 확률이 없고 당첨이 된다고 하더라도 10,000명이 당첨금을 나눠 가지기 때문에 당첨 금액도 매우 낮습니다. 세 번째 실수는 당첨 숫자를 고르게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낮은 숫자 또는 높은 숫자 한 곳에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로또는 1부터 45까지의 모든 범위의 숫자를 염두에 두고 선택해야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주에 어떤 번호를 선택해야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통계적 분석과 풍수를 기반으로 10월 19일에 추첨될 1142회차 로또에서 1등 당첨 확률이 높은 행운 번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시청 전에 댓글에 여러분의 소망을 남겨주세요. 좋은 기운이 찾아올 수 있도록 기도드리겠습니다. 여러 사람이 함께 기도하면 소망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더욱 커집니다. 또한 풍수명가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채널의 기운을 보태주세요. 여러분의 소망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훨씬 높아질 것입니다. 영상 마지막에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 풍수적 방법까지 알려드리니 꼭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로또 행운 번호 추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로또 번호를 통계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당첨 횟수가 많은 번호입니다. 34번 총 당첨 횟수 199회, 33번 총 당첨 횟수 194회, 12번 총 당첨 횟수 194회, 43번 총 당첨 횟수 192회. 13번 총 당첨 횟수 191회. 1번 총 당첨 횟수 190회. 17번 총 당첨 횟수 189회. 27번 총 당첨 횟수 189회. 14번 총 당첨 횟수 186회. 20번 총 당첨 횟수 186회. 이 번호들은 당첨 빈도가 높은 번호로 향후에도 당첨 확률이 높습니다. 다음으로 최근 5주 동안 출연하지 않은 번호 목록입니다. 1에서 10번 구간에서는 1번, 2번, 3번, 6번, 8번 숫자가 아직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11에서 20번 구간에서는 13번, 17번 숫자가 아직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21에서 30번 구간에서는 23번, 24번, 25번, 27번, 28번 숫자가 아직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31에서 40번 구간에서는 32번, 36번, 39번 숫자가 아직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41에서 45번 구간에서는 41번, 42번, 43번, 44번 숫자가 아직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지금까지 분석한 통계적 데이터와 10월 12일의 풍수적 의미를 조합한 번호 10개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 번호들은 잘 조합하시면 당첨 확률을 훨씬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2번 최근 5주 동안 출연하지 않은 번호입니다. 풍수적으로 협력과 안정된 기회를 상징하며 재정적인 안정을 기대할 수 있는 번호입니다. 9번 총 당첨 횟수 182회로 꾸준히 출연한 번호입니다. 풍수적으로 완성과 성취를 상징하며 금전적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12번 출연 빈도가 높은 번호입니다. 풍수적으로 조화와 균형을 상징하며 안정적인 재정 성과를 도모할 수 있는 번호입니다. 16번 최근 5주 동안 출연하지 않은 번호입니다. 풍수적으로 발전과 성장을 의미하며 재정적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번호입니다. 23번 출연 빈도가 적었던 번호입니다. 풍수적으로 기회의 도래를 상징하며 새로운 재정적 성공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28번 최근 5주 동안 출연하지 않은 번호입니다. 풍수적으로 새로운 변화를 상징하며 금전적 기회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32번 출연 빈도가 적었으나 잠재력 있는 번호입니다. 풍수적으로 안정과 발전을 상징하며 장기적인 재정적 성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37번. 최근 5주 동안 출연하지 않은 번호입니다. 풍수적으로 끈기와 지속적인 성취를 상징하며 재정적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번호입니다. 43번. 출연 빈도가 높은 번호입니다. 풍수적으로 안정성과 지혜를 상징하며 중요한 재정적 결정을 내리는 데 유리한 번호입니다. 45번. 풍수적으로 결단력과 성공을 상징하는 번호로 중요한 재정적 기회를 극대화할 수 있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첨 확률이 높은 번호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2번, 9번, 12번, 16번, 23번, 28번, 32번, 37번, 43번, 45번. 반면 통계적으로 당첨 확률이 낮고 풍수적 의미가 좋지 않아 피해야 할 번호도 있습니다. 5번. 출연 빈도가 낮은 번호로 풍수적으로 정체된 에너지를 상징하며 재정적 성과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19번. 금전적 손실과 불안정성을 상징하는 번호입니다. 재정적 결정을 내리기 어려운 에너지를 가집니다. 24번. 기회의 상실과 정체를 의미하며 새로운 금전적 기회를 놓칠 가능성이 높은 번호입니다. 36번. 최근 10주간 미출연한 번호로 에너지가 정체되어 있어 장기적인 성과를 이루기 어려운 번호입니다. 이제 풍수적으로 로또 구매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1142회차 추첨일은 음력 9월 17일로 갑진년, 갑술월, 병진일에 해당합니다. 병진일은 신속한 결단력과 직관적인 판단을 중시하는 날입니다. 특히 재정적 결정을 내리는데 매우 유리하며 새로운 금전적 기회를 파악하고 실행할 수 있는 최적의 시기입니다. 갑술월은 균형을 맞추고 안정적인 변화를 추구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재정적 목표를 정리하고 새로운 방향을 모색하기에 적합합니다. 갑진년은 장기적 성공을 위해 재정적 기틀을 다지는 해로 꾸준히 성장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조합은 재정적 기회를 빠르게 파악하고 새로운 재정적 가능성을 열어주는 시기이므로 10월 19일은 중요한 금전적 결정을 내리기에 매우 적절한 날입니다. 로또를 구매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은 화요일과 금요일, 오후 3시에서 5시 사이입니다. 이 시간대는 재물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로 긍정적인 금전적 기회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토끼띠, 말띠, 양띠 분들은 이날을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풍수적으로 로또 당첨 확률을 높이는 방법은 로또를 구입한 후에는 동쪽을 바라보는 서랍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방향은 재물운을 불러들이고 금전적 흐름을 안정시킬 수 있는 방향입니다. 또한 집안의 서쪽에 금속 장식품이나 깨끗한 물이 담긴 그릇을 두면 재물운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풍수적 방법까지 더한다면 여러분의 당첨 확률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행운 번호를 잘 조합해서 로또 1등 당첨의 행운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추천해드린 행운 번호가 높은 당첨 확률을 가진 번호이지만 실제로 당첨될지 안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꼭 당첨이 될 것이라는 간절한 믿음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매주 로또를 구매하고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 풍수적 실천을 해보세요. 로또 1등이 아니라도 어떤 방식이든 좋은 기운이 찾아올 것입니다. 힘든 시기에도 여러분에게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며 힘들거나 고민되는 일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은 기운이 찾아올 수 있도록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